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폭풍으로 인하여 큰 위험에 빠진 사군과 배에 승선한 승객들은 이 폭풍이 자연적인 재해가 아니라 특별한 이유와 원인이 있는 재앙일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당시 그들이 당한 이 이해되지 않는 사건이 누구 때문에 일어난 것인지를 알아보자는 데 의견을 일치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으로 제비뽑기를 선택하였습니다. 이 제비뽑기는 당시 근동지방에서 신의 뜻을 알고자 할 때 널리 사용되던 방법 중 하나였습니다. 이처럼 그들은 막연한 생각에 바탕을 두고 그들 자신의 방법인 제비뽑기를 통하여 알 수 없는 신으로부터 알고자 하는 사실을 밝혀내려 한 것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택한 이 방법을 통하여 그들의 소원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즉, 현재 직면한 이 일이 무엇 때문인지 누구로 말미암은 것인지를 명백히 밝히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제비뽑기를 통하여 이 모든 일의 책임이 요나에게 있음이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욥바로, 배로, 배의 맨 밑층으로 내려가 깊은 잠을 청했던 요나는 이방인들의 주술적 방법에 의해 다시 올려져 하나님 앞에서는 상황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실로 폭풍과 제비뽑기는 사명을 버리고 도망치는 요나를 결코 방관하지 않으신 명백한 증거였으며 그는 결코 하나님 당신의 부르심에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임을 방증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요나에게 뽑힌 제비는 요나에게 주어진 사명이 요나의 의지나 생각에 따라서 취사 선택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님을 매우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나에게 주어진 사명은 요나가 져야 할 십자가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는 이와 관련하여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바 사명을 어떻게 생각하고 그것을 어떻게 감당하느냐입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사명을 부여받을 때 그것이 우리가 자원함으로 헌신할 만한 것이라면 그 이상 좋은 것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사명은 종종 우리가 원치 않는 일, 우리가 본성상 꺼려하는 일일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마음의 소원을 두고 행하시기를 기뻐하시지만 그 일들은 사명자에게 섬김과 자기희생, 헌신을 요구하는 것들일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기에 사명자들은 사명을 감당하는 과정에서 힘겨워하기도 하고 번뇌에 사로잡히기도 하며 하나님을 향하여 탄식하고 부르짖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처럼 사명이 힘겹고 어렵다 하여 포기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본성이나 생각에 맞는 것만을 취사 선택하여서 그에 부합된 것만 감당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우리의 뜻을 이루는 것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내세운 사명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고 싶은 것만을 취사 선택한다면 죄악된 본성대로 살다 마침내 파멸에 이를 세상 사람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까지 말할 수 있습니다. 자기의 뜻대로 취사 선택을 하는 순간 하나님의 사명은 더 이상 하나님의 사명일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 사실을 기억하며 주님께서 자신을 부인하시고 부여된 십자가를 지셨듯이 우리에게 부여된 사명의 십자가를 끝까지 붙드시기 바랍니다. 자기를 부인할지언정 사명을 부인하고 감당해야 할 사명의 십자가를 회피하는 어리석음을 결단코 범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